사람이 이렇게 들어가면 저렇게 그림자로 비칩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저렇게 저 지금 뒤에 사람이 있고 앞에서 사진을 찍고 이러는 거예요. 옛날 인형극 그 하는 것 같이 그렇게 나오네요. 그림자 우리 놀이 많이 했잖아요. 이렇게 불빛이 비치가 이쁘네요. 저기서 빔을 쏘는 것 같아요. 장군인데 뭐, 뭐 목소리가 들려요. 아, 이런 데는 대장간이죠.
진지 잡수셔요. 제가 고기 반찬에 전복에 흰 쌀밥까지 차려놨어요. 얼마나 맛있게요. <laughs>
아니, 아니 우리 살림에 이게 웬 진수성찬이냐? 청아, 아 이게 다 어디서 난 것이야?
고을에 큰 잔치가 열려 동냥해 왔어요.
안녕하세요.
아유, 아버지, 천천히 드셔요.
아, 아,
<laughs> 이거 드시고 계속 건강하세요, 아버지.
아래 뚫려서 보인다.
아, 그래, 청아.
아래 뚫려서 보인다.
인생이여, 내일이면 아버지를 찾아뵙지 못해.
앉아서. 저희 갑니다.
저는 아버지 눈뜨게 하기 위해 인당수로 아버지.
저희는 갑니다.
어, 이거는 방안이에요. 인자 방안. 여기도 포토존이네요.
뭐야?
아빠.
손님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셨습니까? 지금까지 연분 공연이었습니다.
선앙. 아, 이 체험장인데요. 여기도 똑같네요. 뒤에서 저렇게 배경이 비치죠? 방금 했던 게 염분입니다. 염분. 반딧불처럼 보여요. 너 도깨비냐? 옷 입어. 추워. 춥다고요. 와우. 완전히 뒤로 들리네요. 그죠? 근데 어떡하죠? 저는 저게 재밌는데. 어, 여러분도 어지러울 것 같은데. 타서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어, 뭐, 어, 출구로 가려면 이 다리를 넘어야 되네요. 그 스릴이 있고 여러분들도 어떻나 조심하시라고 이러면서 핸드폰 떨어뜨릴 수 있다 이래서 아, 예, 그러면서 제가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등을 많이 달아놨죠. 그죠? 이렇게 보이죠? 그래가지고 사진을 여기서 많이 찍어요. 이렇게 예쁘잖아요. 그림자 사진, 예? 달빛을 더하다 이렇게 돼 있네요. 마지막 연휴 잘 보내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안녕.